안녕하세요. 북홈트 시간입니다. 예, 지금 저는 플라톤의 그죠, 테아이테토스라는 책을 들고 있습니다. 책 보시면 알겠지만 책 등이 상당히 두껍죠? 오늘 저는 여러분과 함께 책을 이용한 하체 운동 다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번에는 책을 이용해서 다른 방법으로 응용을 해볼 거예요. 자, 지금 이제 바닥을 보시면 아래쪽에 제가 책을, 두꺼운 책을 어, 제 이렇게 와이드 높이로 어, 벌려놓았습니다. 자, 책을 여기다 놓고요. 자, 와이드 스쿼트 자세로 밟고 올라설 건데요. 제가 책을 밟는 이유는 와이드 스쿼트를 좀 더 깊숙이 하기 위해서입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팁이 있는데요. 가능하면 양쪽에 책 두께를 비슷하게 놓으셔서 격차가 많이 나지 않게 해주시고요. 두 번째 팁은요. 저희가 어, 이쪽 부분을 책 등이라고 표현을 했었죠. 책 등이 튼튼해야 돼요. 왜냐면은 어, 책 등이 헐거워진 책은 밟고 올라섰을 때 책이 밀려나가요. 그래서 어, 부상의 위험도 있을 수 있고 혹시 다칠 수도 있으니까 집에 있는 두꺼운 책 굳이 안 두꺼워도 괜찮습니다. 책 등이 단단한 양장본으로 준비했어요. 양장본 단단한 책. 자, 그래서 올려놓고, 자, 일단 먼저 일 단계는 맨손으로 해보겠습니다. 자, 어깨 넓이보다 살짝 넓게 선 상태, 어, 선 상태에서 자, 양손을 어깨에 놓고요. 자, 깊숙이 앉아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제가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예. 자, 이거 하실 때 팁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 내려가셨다 올라올 때 힙의 힘으로 올라와야 되기 때문에 섰을 때 힙의 힘을 한 일, 이 초 두고 계셔야 되고요. 두 번째는 영상에서도 보이겠지만 책이 이렇게 살짝 밀리기도 해요. 그렇기 때문에 책을 올려, 책 위에 올라서서 운동을 하실 때는 더 신경을 쓰셔서 다리에 힘을 좀 더 주셔야 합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단계 보여드릴게요. 이번에는 제가 작은 가방 하나를 준비했는데요. 가방에 두꺼운 책을 넣습니다. 자, 어, 뭐 덤벨이나 아령, 저 아령 대신에 캐틀벨 대신에 저는 이렇게 가방 끈이 길어서, 어, 가방의 입구를 잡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캐틀벨 들었다고. 예, 캐틀벨 들었다 생각하시고 가슴은 펴고 위를 향하시고 힘만 뒤로 빠지면서 내려갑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제가 뒷모습 보여드릴게요. 책 위에 올라서서 하기 때문에 깊숙이 좀 더 내려갈 수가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후. 네. 북홈트 이번 시간에는 두꺼운 책을 바닥에 깔고 위에 올라가서 하는 와이드 스쿼트 여러분과 같이 해봤습니다. 이 단계에서는 가방에 책을 넣고 아령이나 캐틀벨처럼 활용하는 방법도 같이 해보았습니다. 자, 여러분 건강한 코로나십구 이겨내기, 예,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